거울에. 아, 일단 왼쪽은 최대한. 야, 씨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안산으로 수출 작업을 가는 중이고요. 저는 처음 가는 작업지예요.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여기 이름이 굉장히 특이한 공장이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나영식 뭔가? 아, 저기 앞에 컨테이너 스카니아가 한 대 보이는데 아마 컨테이너겠죠? 저쪽으로 제가 마킹 서 있는 건가? 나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이쪽에 지금 세워놓으신 거구나, 차를. 일단 돌려면은 넘어가서 가야겠는데요. 아씨, 그래도 빡세 보이는데 이게. 와, 씨.
형, 할 수 있지?
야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오지 마세요. 야, 씨. 달려나 이게? 아, 아직 안 누르셨어요? 구독, 좋아요. 안 보여, 거울에. 아, 일단 왼쪽은 좀 최대한 붙여. 야, 씨. 차한테 좀만 빼달라고 해야겠다. 일단 제가 왼쪽에 너무 바싹 붙어가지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바싹 붙어가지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었거든요. 부탁드리고 왔는데 흔쾌히 시동도 걸려 있으신 상태였고, 부탁드리고 왔는데 흔쾌히 시동도 걸려 있으신 상태였고, 그래서 금방 빼주셨어요.
참 다행이에요.
시작부터 좀 무서운데.
아, 저 앞에 포터가 안에 있는데 좀 못 지나가는데 안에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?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지금 포터 안에 사람이 없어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 fine, but you just can't get into it.
아, 오늘 왜 이러냐. 기다려야죠, 뭐 나오실 때까지. 아, 나오신 것 같네. 이 골목 난관이 거리는 굉장히 짧은데 이것저것 저한테 조그만한 이벤트들을 만들어주네요. 만들어주는 공장이네요. 제 목적지는 바로 이 우측에 있는 공장인데, 아니에요 아저씨, 글로 가시면 안 돼요. 내가 여길로 가야 돼요. 아, 절로 돌아가실 건가 보다. 아, 여기 도크가 있어요. 여기다가 대는 건가 봐. 야, 여기 도크 여기? 여기에다 대는 거요? 제 뒤에도 차 붙어가지고 오지 마세요 라고 제가 지금 사인을. 야, 조수대 후진을 또 하게 생겼습니다. 지도로 봤을 때는 도크가 있는지 못 봤거든요, 사실. 근데 많은 박스들, 엄청 많이 쌓여있는 박스들 사이에 도크가 있어요. 여기 지금 어딘지 안 보이는데? 도크가 어디 있는 거야 지금? 아, 저기 저 하얀색 저 앞이구나. 아, 저기 저 하얀색 저 앞이구나. 오, 오. 이런 좁은 골목길에서 후진할 때는 이 제 차도 물론 중요하지만 옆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나 벽들을 조심해야 돼요. 일단 한번 슥 긁으면은 이 운송하는 운송료보다 손해가 더 막심하기 때문에.
잘 안 보일 때는 또 이렇게 미어캣처럼 변신해서. 아, 안 보여. 볼록거울로 봐야 돼요. 아, 진짜 안 보인다. 오케이, 보인다 이제. 잘 안 보일 때는 또 이렇게 미어캣처럼 변신해서. 안 보여. 볼록거울로 봐야 돼요. 진짜 안 보인다. 오케이, 보인다 이제. 오케이. 한번 싹 뺐다가 다시 맞춰가지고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차를 끝냈어요. 도크가 이 안쪽에 있어가지고 쭉 들어가다 보니까 컨테이너보다 높은데 도크가? <laughs> 이래서 문을 열고 지금 주차를 했습니다. 몇 가지 약간의 이벤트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수월하게 잘 들어온 것 같네요. 뭔 소리야? 깜짝이야. 어우씨, 깜짝 놀랐네. 무슨 소리야. 지금 도크가 맞춰지고 있어요. 이렇게. 이따 나갈 때는 여기서 이제 좌회전으로 꺾어서 나가야 되니까 요 앞에 있는 요 승용차를 빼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